한 개를 두 번 던졌습니다. 차례대로 A, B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i를 거듭 제곱한 것끼리 더해서 영이 될 확률 물어봤거든? 그럼 아까 그 서른여섯 개를 다 대입하고 싶긴 한데 음, 일부터 육까지 나오다 보니까 얘네들의 특징을 보시면요. i를 지금 밑에가 i가 있는 거죠? i의 일 승은 i고 그 다음에 두 번 곱하면은 이제 한 번 곱하면 일이고 두 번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고 이거 써놓을게요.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i고 네 번 곱하면은 일이고 다섯 번 곱하면은 도로 i가 되고 여섯 번 곱하면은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런 특징이 있으니까 네, 어서 오세요. 승찬아, 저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어, i를 a승하고 i를 b승했다. 그래서 더했더니 영이 나왔으면 좋겠잖아요. 그럼 먼저 이거부터 대입을 해보시면은 a가 만약에 일이야. a가 만약에 일이다. 그럼 얘가 그냥 i잖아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i가 나왔으면 좋겠죠? 그럼 b가 뭐 가능할까요? 어, 삼밖에 안 가능한 거죠. a가 이예요. 만약에 a가 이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거든? 그러니까 얘가 일이 돼야 돼. 그럼 누구누구 가능한 걸까? 그럼 사밖에 안 된대요. 자, 얘가 삼이에요. 그러면 마이너스 i잖아요? 그럼 얘가 i가 돼야 돼요. 그럼 누구누구 가능한 거지? 일, 일하고 오가 가능한 거네요. A 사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일이에요. 얘가 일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요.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두 개 있죠? 이하고 육입니다. A가 오야. 그러면 i야. 얘랑 똑같은 상황이네요. 그러니까 삼밖에 없는 것이고요. 육이면은 또 얘랑 똑같은 상황이니까 이랑 똑같은 상황이니까 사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해서 개수 세면 되는 거지. 개수 셀 때는 b만 세면 됩니다. 왜냐면 커플이잖아요. 일 콤마 삼, 이 콤마 사, 삼 콤마 일, 삼 콤마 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나는 얘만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다. 따라서 특별한 경우가 여덟 개거든요. 삼십육분의 팔, 구분의 이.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밑에 거는 이것도 마찬가지일 것 같긴 한데 이게 마이너스가 또 있다 보니까 이게 마이너스가 또 있네요. 여기서는요. 그래서 이것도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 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일이. 그래서 i의 m승 곱하기 마이너스 i의 n승 얘네가 일이 됐으면 좋겠는데 나는 먼저 얘부터 신경 쓸게요. 마이너스가 너무 신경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부터 신경을 쓸 건데 n자리부터 넣어주는데 n이 일일 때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가 마이너스 i야. 얘가 마이너스 i가 돼야 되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
그냥 i가 돼야 돼. 그래야 일 나오잖아? 그럼 그냥 i 되는 건 저기 두 개 있어. 일, 오. 따라서 그때 m은 일하고 오가 되면 된다. 해서 일, 일, 오, 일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게 되는 것처럼 n이 이가 됐어요. 그럼 얘가 얼마죠? 마일. 그럼 얘가 얼마 되면 돼? 마일. 그럼 마일 되는 거 두 개 있어. 이하고 육입니다. 삼 넣었어요. 그러면 그냥 i가 돼요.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i가 돼야 돼요. 근데 마이너스 i 되는 거는 삼 번밖에 없거든. 이렇게 되고 얘가 사일 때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일이 돼야 돼요. 일 되는 거 사 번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 오가 되면은 얘랑 상황이 똑같아져요. 그래서 일, 오가 되는 것이고요. 육이 되면은 얘랑 상황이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이, 육이 되는 거죠. 이, 육. 네. 자, 그러면 여기서 개수를 이번에는 m을 쉬면 되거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가 되는 거죠. 서른여섯 개 중에서 열 개가 그러하다. 십팔 분의 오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